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뉴햄프셔주에 머물고 있습니다. 6월 27일 집을 나온 이후로 메인주에서 일주일, 뉴햄프셔주에서 일주일째를 지내고 있습니다. 메인주는 바다와 가까이 있어 랍스터가 유명합니다. 가볍게 걸어나가서 랍스터 샌드위치를 사 먹을 수도 있고, 저희 또한 친구의 방문으로 맛있는 랍스터를 아주 원 없이 먹었습니다. 바닷가 근처에 위치한 메인주와는 다르게 뉴햄프셔에 있는 파인 리조트는 숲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인공적인 수영장 대신 자연적인 맑은 호수가 가운데 있었고요. 호수 주변으로 빛을 만들어놔서 가족 모두 즐겁게 휴가를 즐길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캠핑장에서는 내 위치가 어딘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저희는 운 좋게도 호수 바로 옆으로 자리를 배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주의 다양한 특징을 느끼고 매번 다른 풍경, 다른 산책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만나야 하는 것은 같은 일상에 나른해 있던 저희 부부에게 약간의 긴장감과 함께 즐거움을 줍니다. 하지만 인생은 동전의 양면. 이렇게 즐거움을 느끼기 위해서는 또 저희가 준비해야 될 것이 많이 있답니다. 오늘은 저희의 버스 집의 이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침대 쪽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전에 컴퓨터나 모니터 그런 깨지기 쉬운 것들은 이미 저 장롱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침대는 다 들어왔고. 자, 이거 끈다 이제. 그럼 침실 끝이야.
침대가 다 들어왔으면 이제 잠깐 또 뒤로 나와서 욕실과 세면대 쪽에 물건들을 다 싱크대 안으로 넣어야 합니다. 우선 운행 중에는 선반 위에 물건이 절대로 있으면 안 돼요. 냉장고와 세탁기 있는 부분입니다.
냉장고는 문에 물건이 있기 때문에 차가 흔들리면 문이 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락을 해놨지만 또 걱정이 되어서 덕트테이프로 한 번 더 붙여 두었습니다. 가장 물건이 많이 올라와 있는 부엌과 식탁 부분. 이곳도 물론 다 물건들이 지금 아래로 내려와 있습니다. 참 이 친구들이 넓은 부엌에서 가만히 있다가 주인 잘못 만나서 고생을 하고 있죠. 제가 안을 정리하는 동안 남편은 밖에 일을 합니다. 캠프장과 연결된 전기, 수도, 하수도 시설을 정리를 하고 청소를 해야 합니다. 저는 지금 안에서 물을 받고 있습니다. 하수도 부분, 특히 오물이 내려가는 관은 오물을 다 뺀 후에 맑은 물을 여러 번 내려서 청소를 해줘야 합니다. 저 끝에 하얀색 부분이 보이시나요? 저쪽으로 맑은 물이 보일 때까지 저는 안에서 계속 물을 부어야 합니다. 여러분, 집 나오면 고생입니다.
어휴, 우리 라키 싫어하는 이동하는 날이네.
마지막으로 거실 부분에 슬라이드가 들어옵니다.
네, 이제 넣으세요. 이건 약간 비스듬히 있다 올라오는 것 같아, 느낌에.
출발 준비가 끝난 상태입니다.
어우, 지붕에 물 떨어지는 것 봐. 그래도 라키가 좀 적응을 해놓고 하네요.
차가 목적지에 도착을 하면 저와 남편은 안과 밖에서 각각 바빠집니다. 주차를 봐주고,
주차가 끝난 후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차에 에어를 빼어주는 것입니다. 이 작업을 하게 되면 차에 있는 공기가 빠지면서 본체가 아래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생활하는 동안 차가 심하게 흔들리거나 울렁거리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차가 내려가면 그 다음 해야 할 일은
평형을 맞추는 작업을 합니다. 차 아래로 4개의 잭이 움직여서 차를 평평하게 맞춰주는 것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차의 바퀴가 절대로 바닥에서 뜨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안에서 잭을 조정하는 동안 저는 밖에서 이리저리 뛰어다니면서 4개 바퀴의 상황을 알려줍니다. 이 모든 상황이 마무리되면 슬라이드가 나오고 새로운 곳에서의 생활이 시작됩니다.